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학습멘토 우기입니다. 오늘은 편입에 대해서 알아보고 지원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만들어서 시간도 아끼고 등록금도 아끼면서 편입을 준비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편입이란 한 대학에서 다른 대학으로 학적을 옮기는 제도를 뜻합니다. 편입학을 하게 되면 일 학년이 아닌 삼 학년부터 학사 일정이 진행되고 전형 요소에는 학교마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영어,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 영어는 편입영어와 공인영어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편입 유형에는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으로 구분되어 있고 일반 편입의 지원 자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 년제 대학교에서 이 학년 이상 수료하면 지원이 가능하고, 두 번째, 이 년제 혹은 삼 년제 전문대학교를 졸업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삼 번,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전문대학교 졸업장을 취득하거나 학사학위 과정 중 칠십 학점 이상을 취득해도 지원이 가능하고, 학사학위 과정 중 보유학점의 기준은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모집 요강을 확인해야 합니다. 학사 편입의 지원 자격은 학사학위 취득 또는 동등 이상 학력이 있다고 인정이 되어야지만 지원이 가능하고, 지금 보고 있는 에스데이 모집 요강의 경우에는 지원 자격에서 공인영어 성적도 있지만 학교마다 공인영어가 아닌 편입영어를 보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모집 요강을 확인하면서 준비하면 되겠네요. 평소 학생분들에게 공인영어를 기준으로 진행되는 학교를 준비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인영어를 보는 학교들을 준비하게 되면 특정 학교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여러 학교들을 준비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공인영어를 기준으로 진행되는 학교들은 경희대학교, 시립대학교, 과기대학교, 동국대, 건국대 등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국공립대학교들은 공인영어를 기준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반 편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전문학사를 취득하거나 두 번째, 학사학위 과정 중 육십오에서 팔십 학점을 취득해서 준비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온라인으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고졸분들이라면 전문학사를 취득하거나 학교의 기준 점수를 충족하면 되고, 자퇴생분들이라면 가지고 있는 학점을 이용해서 준비하면 되죠. 이때 전공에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평소 공부하고 싶었던 전공을 진행하거나 빠르게 준비가 가능한 경영학을 진행하는 게 일반적인 선택입니다. 전문학사를 취득해서 일반 편입을 준비하면 만약 실패했을 때 내년에도 일반 편입을 준비해야 하지만 학사 과정 중 보유학점으로 진행하게 되면 그 후년 학사 편입으로 진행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후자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학사 편입을 준비하기 위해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은 백사십 학점을 취득하면 됩니다. 대학교에서는 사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지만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이 년 만에 준비가 가능하고, 만약 전문대 졸업자 분들이라면 전문대학교에서 학점을 끌어다 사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기간은 더욱 단축시킬 수 있죠. 그 밖에도 자격증 취득, 독학사 시험으로도 학점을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기간이나 금액을 줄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아낀 시간을 잘 활용해서 편입 영어를 준비하거나 공인 영어를 준비한다면 학우님들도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학점은행제를 이용한 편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이미지 참고하셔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우기였습니다.